간호학과 가는 방법 알아보고 계신가요? 아마 대졸자 전형이란 단어가 계속 뜰 겁니다. 특히 간호조무사분들이 많이 알아보시는데 간호조무사 대표 카페인 전간조에도 항상 나오는 단어죠. 도대체 이게 무슨 전형이길래 수능, 편입 말고 대졸자 전형으로 준비하려는 걸까요? 여기엔 명확한 이유 세 가지가 있는데요. 그렇다고 이 전형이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확실한 단점도 있는데요. 오늘은 간호학과 입학을 대졸자 전형으로 준비하는 이유와 단점, 준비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정보 더 찾을 필요 없이 이 영상만 보시면 됩니다. 우선 어떤 장점이 있는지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현실적인 난이도입니다. 수능, 편입에 비해 비교적 쉽게 간호학과에 입학할 수 있어요. 수능이나 편입은 영어, 수학 같은 과목들을 공부해야 하는데 반해 대졸자 전형은 학위 성적만 높게 받으면 됩니다. 물론 대학 성적도 높게 받기 어렵죠. 근데 대학 성적이 낮더라도 학점은행제를 활용해서 새롭게 학위 성적 따고 지원하면 됩니다. 대졸자 전형을 찾아보면 항상 학점은행제도 언급되는데 그 이유가 이 때문이에요. 학점은행제는 온라인으로 할 수 있어 직장과 병행 가능하기 때문에 특히 간호조무사분들도 많이 이용합니다. 성적 높게 받는 것도 대학에 비해 훨씬 쉽고요. 경쟁률 측면에서도 유리한데요. 간호학과는 인기학과인 만큼 원래 경쟁률이 높은 편입니다. 수능, 편입은 기본 삼, 사십 대 일 정도 해요. 그에 반해 대졸자 전형은 사 대 일 정도예요. 서울권에 위치해 있어 인기 많은 서울대 같은 경우에도 이십오 년도 입시 결과에서 경쟁률 십 점 구이 대 일로 확인됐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비용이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비용이 저렴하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준비 과정에서의 비용이 적단 겁니다. 타 전형들은 수학, 영어 등등 여러 과목들을 준비해야 하기에 학원비 및 인강비가 많이 발생하는데요. 대졸자 전형은 학점 성적이 높으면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미 대학을 졸업했는데 학점 성적이 높은 분은 크게 준비할 거 없이 바로 원서 넣으면 되고요. 대학을 안 나왔거나 학점 성적이 낮은 분들은 학점은행제를 하면 되는데 이게 백 퍼센트 온라인이라 대학 학비의 오분의 일 정도예요. 그래서 비용 부담이 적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준비 기간이에요. 아무리 쉽고 저렴하다 해도 준비 기간이 길면 망설여지잖아요. 이건 팔 개월이면 됩니다. 그래서 사월에 시작하시는 분들도 그해 말에 지원 가능해요. 이런 장점들로 인해 간호조무사 분들처럼 직장이 있는 분들도 현실적으로 직장 병행하며 준비 가능하겠다는 판단이 서는 거죠. 그렇다고 이 대졸자 전형이란 게 마냥 장점만 있는 건 아닌데요. 단점으로는 전문대만 지원 가능하다는 겁니다. 간호학과는 사 년제 전문대 상관없이 모두 사 년 과정이라 그게 무슨 상관인지 싶을 텐데요. 사 년제 대학은 자대병원을 보유하고 있어 실습 환경도 좋고 졸업 후 해당 병원에 취업할 가능성이 높아 유리합니다. 대형 병원이라 아무래도 대우도 더욱 높게 쳐주죠. 다만 대졸자 전형은 전문대만 지원 가능하기 때문에 졸업 후 처음부터 이런 대형 병원으로 취업하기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중소병원에서 경력 쌓으면서 스펙 업그레이드를 한 후에 지원하셔야 합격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서울권의 대표적으로 삼육보건대, 서울여자간호대, 서일대가 있습니다. 서울여자간호대는 학은제 출신을 잘 안 뽑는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준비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고졸 혹은 대졸자인데 학점 성적이 낮다? 학점은행제 활용하시면 됩니다. 보통 전공은 경영으로 하는데요. 쉽고 저렴하고 기간도 적게 걸려서 대부분 경영으로 합니다. 대졸자 전형은 전공 관련성 상관없이 학점 성적만 보기 때문에 경영으로 해도 전혀 상관없어요. 온라인 강의는 녹화 강의라 매주 올라오는 강의를 이 주 안에만 수강하시면 됩니다. 하루에 하나씩 꼬박꼬박 듣거나 주말에 몰아서 들으셔도 돼요. 학기당 십오 주 과정인데요. 팔 주 차인 중간고사, 마지막 십오 주 차인 기말고사를 치릅니다. 시험 또한 온라인으로 보게 되는데요. 보통 금요일부터 월요일까지가 시험 기간이며 과목당 한 시간만 걸리기 때문에 시간 여유롭습니다. 중간에 과제 및 토론도 있는데 과제는 한 달 반 정도의 기간이 주어지며 주제에 관한 내용을 에이포 용지 두 장 분량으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토론은 얼굴 마주보며 하는 토론이 아니라 주제에 대한 본인의 생각을 댓글로 남기면 돼요. 자세한 준비 과정은 학생분들의 상황에 따라 그에 적절하게 플랜 세워지는데요. 본인의 상황에서 가장 효율적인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통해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간호학과를 왜 대졸자 전형으로 준비하는지 다뤄봤는데요. 핵심적인 내용 위주로만 다뤄서 짜잘한 내용은 빠졌습니다. 영상 보시고도 궁금한 내용 있다면 편하게 질문 주세요. 직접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가시티비 허성일 멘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피씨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